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53호 제4면 기사입니다. 밀알복지재단 현대엔지니어링, 구실스토어 밀알탄현점 개관식 가져. 밀알복지재단 이사장 홍정길 과 현대엔지니어링이 20일 화 오후 경기 일산에서 구실스토어 밀알탄현점의 개관식을 가졌다. 개관식에는 밀알복지재단 홍정길 이사장, 밀알복지재단 한상욱 구실본부장, 현대엔지니어링 홍현성 대표이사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또한 이용우, 홍정민 국회의원과 고양특례시의회 김수진, 김희섭, 김미수, 김학령, 신인선 위원, 국가유공자복지나눔재단 안종하 이사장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구실스토어 밀알탄현점은 밀알복지재단과 현대엔지니어링의 협력으로 마련된 장애인 일터다. 앞서 문을 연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의 수익금과 현대엔지니어링 임직원들의 후원금 1억 원을 더해 문을 열었다. 구실스토어 밀알탄현점 개점의 밑바탕이 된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 또한 현대엔지니어링의 후원으로 2020년 개점한 곳이다. 당시 현대엔지니어링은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 오픈을 위해 현대자동차그룹, 사랑의 열매와 함께 4억 5천만 원을 후원하고 임직원들의 기증 물품 3,200여 점을 전달한 바 있다. 이날 개관식에 앞서 밀알복지재단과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들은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을 방문해 기증품 분류 봉사활동에 함께하며 장애 직원들을 격려하기도 했다. 현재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에는 발달장애인 12명이 근무 중이며 이번에 개소한 밀알탄현점에는 발달장애인 4명이 일하게 될 예정이다. 개관식에 참석한 밀알복지재단 홍정길 이사장은 구실스토어는 장애인에게 자선이 아닌 일할 기회를 제공해 경제적 자립은 물론 자존감을 가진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며 구실스토어 밀알일산점에 이어 밀알탄현점에 함께해 주신 현대엔지니어링 임직원 관계에게 모두 감사드리며 지역사회의 장애인 고용은 물론 시민들의 기부 문화, 물건 재사용을 통한 환경보호 문화 확산에도 크게 기여하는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는 밀알일산점에 이어 밀알탄현점까지 새롭게 지점을 개소해 고용 취약계층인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수 있어 매우 뜻깊다며 앞으로 장애인 고용 창출 및 임직원이 참여할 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확대 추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밀알복지재단 구실스토어는 개인의 중고 물품이나 기업의 새 상품을 기증받아 판매한 수익으로 장애인을 고용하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이다. 장애 직원들은 기증품을 분류하고 매장에 진열하는 업무 등을 하며 월급을 받고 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환경보호와 장애인 일자리를 창출하는 구실스토어의 지속가능한 가치에 공감해 지난 2017년부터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왔다. 연 2회 임직원이 직접 참여해 물품을 모아 전달하는 물품 기증 캠페인을 통해 현재까지 총 6만 4천여 점을 기증했으며 기증품을 수거할 수 있는 탑차를 기증하고 임직원 봉사활동을 진행해오고 있다. 고양시 장애인체육회 창립 10주년 기념식 개최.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가 지난 22일 YMCA 고양국제청소년문화센터에서 고양시 장애인체육회 창립 10주년 기념식과 제12회 경기도장애인체육대회 참가 선수단 해단식을 진행했다. 이번 행사에는 2022 경기도장애인체육대회 참가 13개 종목 선수와 2022년 동하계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종목 선수 등 관계자 150여 명이 참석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지난 10년간 장애인체육회를 이끌어준 임직원 분들과 경기도장애인체육대회에서 우수한 성과를 달성한 장애인체육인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다.
고양시 장애인체육회는 2012년 창립 시 13개 종목에서 현재 개인 종목까지 포함하여 총 23개 종목으로 발전했다. 고양시 장애인체육회는 2022년 베이징 동계 패럴림픽 국가대표, 파라 아이스하키 선발에 이어 2023년 항저우 아시아 패러게임에서도 국가대표, 탁구, 수영, 볼링, 댄스 스포츠, 휠체어 남자농구, 휠체어 여자농구, 휠체어 럭비, 좌식배구로 선발되는 등 우수한 역량을 선보여왔다. 고양시 특례시 의원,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 참가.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은 제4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에 고양특례시 의원 3명이 장애인들과 함께 참가했다고 전했다. 경기도체육회와 경기도장애인체육회가 공동주최하고 경기도장애인체육회가 주관하는 제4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는 9월 23 물결표 사인 24 2일간 용인에서 개최되었다. 송규근, 공소자, 박현우 고양특례시 의원 3명은 탁구 개인전 16강과 복식 8강에 진출하여 고양시 대표로 경기를 진행했다. 의원들은 장애인 탁구 선수와 함께 연습하면서 신체의 불리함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고 감명받았다. 선수들의 의지와 열정에 박수를 보낸다. 고 말했다. 장애인 선수들은 시의원과 함께 연습하며 어떻게 제안해야 사회적 약자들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정책이 만들어지고 반영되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면서 연습에 참여해준 의원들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고양특례시 풍동도서관, 장애인식 개선에 쉽게 다가가는 어린이 인형극 진행. 고양시 이동환 시장, 풍동도서관은 오는 10월 7일 금 부터 10월 11일 화 까지 총 5회에 걸쳐 고양시민 100명, 8세 이하 자녀 가족을 대상으로 온라인 어린이 인형극을 진행한다. 유튜브를 활용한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장애를 가진 친구를 이해하고 공감하며 안전의 중요성을 함께 알려준다. 더 나아가 어린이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음악과 이야기가 있는 인형극으로 기획했다. 어린이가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고 궁극적으로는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향상시키는 것이 목표다. 오프닝 공연, 5분 마술 공연, 본 공연, 30분 인형극, 엔딩 공연, 5분 커버댄스, 5분의 순서로 진행되며 프로그램 신청은 9월 26일 월 오전 10시부터 고양시 도서관센터 홈페이지 goyanglive.or.kr를 통해서 선착순 100명까지 가능하다. 비대면 녹화방송, 유튜브, 이므로 스문의 시간 언제나 원하는 시간에 관람이 가능하다. 프로그램 신청 방법 및 기타 자세한 내용은 풍동도서관 8075-9142으로 문의하면 된다. 가평군 지역사회보장 대표협의체 제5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심의회의 개최. 가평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유근웅 는 공공위원장 서태원 가평군수와 대표협의체 위원 18명이 참석한 가운데 9월 20일 가평군청 2청사에서 제5기 2023 물결표 사인 2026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 최종보고회 및 대표협의체 심의회의를 개최했다. 지역사회보장계획은 복지, 돌봄, 환경, 교육 등 사회보장 영역에서 지역주민의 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지역사회 복지 수요와 자원, 그리고 자체 사회보장사업 등을 포함하는 4년 단위 법정계획이다.
가평군은 올해 경기복지재단과 함께 제5기 지역사회보장계획을 수립하고 있으며 더 특별한 복지로 힐링과 행복 가득한 가평을 목표로 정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인돌봄 환경 조성, 활력 있는 장애인 어울림 생활환경 조성, 군민이 참여하는 일자리 환경 조성, 군민이 함께하는 문화 환경 조성, 가족이 행복한 복지 환경 조성 등 5개 지자체 사회보장사업 전략체계와 사회보장급여 이용 및 제공 기반 구축, 지역사회 민관협력 제고, 지역사회 거버넌스 구축, 지역사회보장 인프라 확충과 관련한 4대 발전 전략체계 하에서 총 43개 세부 사업을 선정하고 오늘 대표협의체 회의에서 계획, 안을 심의 확정했다. 가평군은 앞으로 4년 동안 가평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함께 사회보장 관련 정책의 이정표 역할을 하게 될 제5기 지역사회보장계획에 기초하여 매년 연차별 시행계획을 수립 시행할 예정이다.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시민 대상 정신건강강좌 멘탈에너지 관리법 개최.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시민을 위한 정신건강 강좌를 5일 문원동 로고스센터 문원청계 2길 50 세미나실에서 개최한다. 이번 강좌에서는 멘탈에너지 관리법을 주제로 강북삼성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조성준 교수가 강연하며 감정 알아차리기, 있는 그대로 수용하기, 마음의 힘 기르기 등 심리적 어려움을 건강하게 다스리는 방법 등을 다룬다. 강좌에는 과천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오는 9월 30일까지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 www.kcmhc.or.kr에서 하면 된다. 센터 관계자는 이번 강좌를 통해 시민이 정신건강에 보다 관심을 갖고 건강한 생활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전했다. 강좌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과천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전화, 지역번호 02-504-4440으로 문의하면 된다.